출애굽기 33장 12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나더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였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평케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가로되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도 분노가 사그러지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사자를 보내고 나는 안 가리라는 이 말씀을 하니까 지금 모세가 이제 간구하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이름으로도 알고 또 주님 이게 내 은총을 입었다 그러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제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 얘기가 계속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모세가 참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통 이런 일 당하면은 사자는 보내신다고요? 약속은 지키시겠다고 오케이 하고 그냥 싹 돌아설 겁니다. 근데 모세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나를 다 아신다 그러고 주님 저와 친구같이 이렇게 대하고 하시는데 그렇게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죠. 같이 가주셔야죠. 그 주님 그래서 말문을 열기 위해서 어떤 말문을 여냐면은 나와 같이 갈 자를 알려주질 않으셨습니다. 지금 말문을 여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아론하고 같이 가야 될 텐데 이제 학자들 얘기는 이겁니다. 아론은 이미 disqualify 됐고 보니까 아론이 끌고 나와 같이 갈 자는 아닌 것 같고 주님 근데 아무도 지정을 안 해주셨네요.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같이 가주셔야죠.
뭐 사람이 찌리찌리한 거 해줘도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 같이 가주셔야죠. 그래서 그 얘기를 말문을 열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도 이 모세의 간구에 이제 누그러집니다. 가야 되는 걸 이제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래, 내가 이제 너와 함께 가리라. 근데 모세가 그것도 지금 안전하지가 그냥 건성으로 대답하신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또 물어봅니다. 지금 막, 이 족속으로 좀 얘기해 주시고 13절에 계속 그 얘기를 하고, 15절에 그러니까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계속 그 맥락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이제 딱 찔릅니다. 내가 뭘 알겠어요? 이 백성이 뭘로 확증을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같이 가시는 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분명히 열방 족속하고 다 구별됐다고 얘기하시는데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지금 이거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영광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영광을, 그래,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보여주고 내 이름을 반포하리니, 하지만 내 얼굴은 보지 못하고 너는 내 등을 보리라. 그러면서 얼굴을 보는 자는 다 하나님을 죽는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볼 수 없기 때문에 바위 틈에 이렇게 싹 손으로 덮어놓다가 하나님의 등만 보게 만듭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걸 여러분 잘 아십니다. 영광, 이 조나단 에드워드도 영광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체 해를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해를 알고 있듯이 해를 통해서 나오는 열과 빛과 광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그걸 해를 하나님 자체를 본체 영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체 영광, 하나님 자체가 영광이신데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간접적인 이 창조 방식인 거, 타락하기 전에 창조, 이 자연물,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속성들이 다 묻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간접적인 보여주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할 때 19절을 보시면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보여주겠다. 즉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 인자하심, 사랑하심, 모든 것, 선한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해를 통해서 우리가 따뜻함을 보고, 해를 때문에 우리가 모든 식물이 광합성을 얻고, 우리가 생명이 비타민 D가 막 합성이 돼가지고 생명이 살아나고 이런 듯이 하나님의 그 선한 형상들이 우리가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내 앞에 반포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름을 얘기한다는 건 뭡니까?
전체 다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선한 형상을 보여주고 이름을 반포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신다는 그 얘기를 똑같이 표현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름을 보여주고 당신 누구야? 나 누구누구야? 하고 딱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누군가 하고 이제 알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얘기하면은 나 누구예요? 하고 딱 하면은 그렇습니까? 하고 이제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 이름은 모든 것을 다 드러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영광을 통해서 이 표현된 영광, 하나님의 그 표현된 영광, 발산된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잘 깨닫는데 영광 좋잖아요. 그죠? 우리도 영광은 대충 감은 잡잖아요. 사람이 높여주는 거. 그 영광은 히브리어 단어로는 카보드 해가지고 무겁다는 뜻에서 유래됐습니다. 근데 그 영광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람들 아니면 하나님 하면 그만큼 책임이 무겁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 소위 말하는 유명한 사람, 정치인들, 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덕적 흠이 있다든가 뭐 문제가 생기면 왜 손가락질하는, 왜 그 사람의 거기에 맞질 않는다. 그 사람 속성에 여태까지 알고 있던 것에 책임에 맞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광을 안 돌립니다. 우리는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성품과 모두가 거룩한 성품을 받은 저희들이 저희를 통해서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와 선교도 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겁니다. 예배가 가장 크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왜? 그분의 선하신 이름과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은혜 받은 그걸 우리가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돌립니다. 이게 바로 마땅하게 은혜 받은 자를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서 돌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전도와 선교는 뭡니까? 결국 하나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 다음에 할 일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고 자라나게 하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슬쩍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사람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서 사람의 영광으로 자꾸 채우려고 합니다.
교회에 사람을 모이게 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이 변하게 되는 거, 이 모든 것이 다 누가 목사가 잘해서, 장로가 잘해서, 권사가 잘해서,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자꾸 사람들이 자기 칭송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기도했으니까 이렇게 됐어. 그 하나님 영광 가로채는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기도는 여러분 합니다. 모세같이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 우리는 하나님을 그저 얼굴과 얼굴 대면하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 하나님의 임재 속에 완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 더러운 육신 속에서 우리가 아직도 육체의 소욕대로 그저 하는 그 마음 속에서는 정말 하나님 얼굴 뵙기가 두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이 영광은 결국은 뭘 요구합니까? 로마서 8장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후사를 받았으면, 우리가 기업을 받았으면 하나님과 함께 그 모든 것을 누릴 그런 자녀로 인쳐주셨는데, 그 말씀 속에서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들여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주의 영광을 우리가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고난도 있다는 겁니다. 왜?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죄악이 그걸 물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한 모든 것이 다 왜곡되고 변질되고 파괴돼 버립니다. 그걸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서 하나님의 통치권을 선포하고 다니는 자들입니다. 악이 가만두질 않습니다. 힘들게 합니다. 그게 바로 박해고 고난이고 어려운 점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아직도 우리는 영광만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 왜 빨리 나를 높여주질 않습니까? 왜 나에게 부와 이런 것들을 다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그 잘못된 지금 하나님을 알고 들어가는 길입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부어주실 자, 은혜를 베풀 자를 부어주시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겨주신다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마음이 합해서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나오는 부산물을 바라고 살아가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잘못된 길로 가기가 너무나 쉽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 주의 영광, 주의 햇빛을 오늘도 받고 그 빛을 저희가 드러내는 도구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정말 모세의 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그 말 하나하나를 생각하면 너무나 감동이 옵니다. 주님, 저희들은 말주변이 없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도 다 드러내지를 못합니다. 주여, 이 하나하나를 주님의 품성에 정말 호소하는 저희들 되길 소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정말 주님, 이 땅, 이 세상을 품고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